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취업 동반자 곰쌤 김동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채용 못 떴니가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채용 공고들 지원해보셨나요? 꾸준히 공유드리는 채용 정보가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중앙공공기관부터 지방공공기관까지 채용 못 떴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지난주에 전달드린 곳들 중 아직 지원이 가능한 곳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임업진흥원과 보훈복지의료공단을 비롯한 4곳에 아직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만 지원 일정이 굉장히 촉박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지난주 곰쌤의 픽으로 다뤘던 국가유산진흥원과 주식회사 SR을 비롯한 5곳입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원 일정이 13일에서 14일까지이니 아직 지원하지 않으신 분들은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수력원자력 고졸 채용을 비롯한 4곳입니다. 세종학당재단과 한국언론진흥재단은 아직 조금 여유가 있지만 한국수력원자력 고졸 채용과 한국장애인개발원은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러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번 주에 새롭게 올라온 채용 공고를 살펴보겠습니다. 총 4곳에 채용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살펴보시고 지원 가능한 곳이 있다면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중 한국어촌어항공단은 곰쌤의 픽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곰쌤의 픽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곰쌤의 픽은 한국어촌어항공단입니다. 비록 채용 인원이 10명밖에 안 되긴 하지만 이번 주에 채용 공고가 새롭게 올라온 중앙공공기관 중 채용 인원이 가장 많습니다. 또한 본사가 서울에 있어서 서울 근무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고려해 볼 만한 곳입니다. 이번에 한국어촌어항공단에서 서울 본사 근무 일반행정 3명, 전국 단위 안전 1명과 토목 2명, 그리고 군산, 고흥, 목포 등 지역 근무 선박 직군 4명을 채용합니다. 2023년 기준 신입사원 초임으로 총 3,050만원 수준을 지급한 한국어촌어항공단은 어촌관광 활성화 및 어항 안전점검, 청정어장 재생 등의 사업을 주요 업무로 수행하고 있으며 본사는 서울에 있고 지사는 강릉, 창원, 목포, 제주 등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러한 어촌어항공단의 채용 경쟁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이미 두 차례 진행된 채용을 살펴보면 서울 본사 근무 일반행정의 경우 59대 1의 경쟁률을 보였으며 그 외에 안전 66대 1, 토목 22대 1 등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 자세한 채용 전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류 전형입니다. 정확한 점수 배점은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교육사항, 자격증, 한국사 능력, 공공기관 청년 인턴, 자기소개서, 우대 가점을 통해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전직군 공통 한국사 자격증이 있으면 가점을 받을 수 있으며 일반 행정의 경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컴활 1급이나 사회조사 분석사, 정보처리기사 등의 자격증이나 전산회계 등의 회계 관련 자격증이 있으면 자격증 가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인정 자격증이 다양하게 있으니 공고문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후 필기 전형에서는 NCS 의수물 3과목을 응시하고 이후 면접에서 집단 면접으로 토의 면접과 인성 면접을 실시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공고문을 꼼꼼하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앙공공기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지방공공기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방공공기관은 언제나 마찬가지로 지역 제한 유무에 따라 구분하여 간략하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역 제한이 있는 공공기관입니다. 지난주에 공유드렸던 원주시 시설관리공단 외에 인천광역시 서구시설관리공단과 구리도시공사의 채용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구리도시공사의 지역 제한 기준은 일반적인 경우와 조금 차이가 있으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기장군 도시관리공단, 청주시 시설관리공단, 부평구 시설관리공단입니다. 모두 해당 지역의 현 거주 제한이니 지원 가능하신 분들은 살펴보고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강원신용보증재단입니다. 총 6명을 채용하고 있으며 거주 제한뿐 아니라 최종 학력 기준으로도 지원이 가능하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제한이 없는 공공기관입니다. 지난주 공유드렸던 세종시설공단을 비롯한 4곳입니다. 화성산업진흥원은 이번에 새롭게 올라온 채용 공고이지만 지원 가능 일정이 매우 촉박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천문화재단과 서울의료원을 비롯한 5곳입니다. 지원 일정 외에도 인원이나 필기시험 정보도 간략하게 적어두었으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당진항만관광공사와 서울물재생시설공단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살펴보고 지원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용 못던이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곰쌤의 픽에서 살펴본 어촌어항공단과 지난주에도 다루었던 주식회사 SR의 채용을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채용 공고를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채용 못던니는 앞으로도 매주 새로운 채용 공고로 여러분들을 찾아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기업에 취업 성공하시길 바라며 오늘 내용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